예.
갓발키리야, 각 드레인 파브닐이에요.
아,
이 팽이는 갓 발키리 밑에 이게 눌러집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군요.
그리고 공격이 맞았을 때 디펜스로 이 꼬리가 추격을 막아줘요. 이렇게 눌러지면서 이게 흔들흔들 거립니다.
어디가 흔들거리나요?
이쪽 위에요.
아, 이 부분이 흔들거리는 거군요.
이쪽 팽이는 꼬리가 이렇고 쇠가 이렇고 고무 부분이 여기에요.
아, 근데 이거 회전이 방향이 다른 건가요?
네.
이건 어떤 회전을 하나요?
좌회전이요.
저건.
우회전이요.
아, 우회전과 좌회전의 싸움이군요.
네.
이름이 뭐죠? 이 팽이 이름은?
드레인 파브린.
드레인.
파브닐.
맞아요?
네.
예, 이건요.
가 발키리.
예.
지금부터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내 공격을 피하다니 용서치 않겠다. 가라! 버스트 피니시! 3, 2, 1, go, 슈! 슈!
내가 빨리빨리 해서.